안녕하세요, 포리입니다. 오늘은 베이직 캡슐 백 개만 까가지고 보석이 몇 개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석이 나오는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로 안 나오고 한 개에서 다섯 개가 오 퍼센트. 야, 진짜 안 나오죠. 오늘 백 개 다 까면 한 사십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. 지금까지 열일곱 개 까면서 보석 한 개 나왔네요. 요번에는 보석 세 개. 또 세 개 나왔네요. 지금까지 총 일곱 개. 정말 오랜만에 나와줬는데 두 개네요. 이것까지 포함해서 총 아홉 개. 오늘 베이직 캡슐 백 개를 까면서 총 나온 개수가 아홉 개가 나왔거든요. 첫 번째로 나온 게 한 개 나왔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 개, 세 번째는 세 개, 네 번째는 두 개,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. 다음에는 한번 뭐 이십 개든 삼십 개든 나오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